왜 이런 게 생겼는지 그 이유라도 알면은 처음부터라도 알았으면은 그렇게 병도 안 키우고 빨리 치료를 했을 건데, 고등학교 때부터 한의원 올 때까지는 그런 소리를 어느 병원 가도 이제 다른 피부 이제 가려운 거예요. 이거는 여드름 가렵지는 않잖아요. 뭐 긁은 부위에서 상처도 생기고 피딱지도 생기고 진물이 흐르다가 얼굴 여기 두들두들한 게 진물이 그대로 붙어 있는 거예요. 그걸 떼버리면은 또 진물이 나고, 그러니까 그냥 진물만 나는 게 아니고 가려움이 그게 이제 다라는 거지. 자고 일어나자마자 이제 제가 보던 게 뭐냐면 손톱을 보거든요. 긁었는가 안 긁었는가. 손톱에 이제 긁으면 각질이 막 묻잖아요. 보면은 손톱에 각질이 막 묻어있어요. 그럼 세수하는 게 무서운 거예요. 왜냐면은 물을 대면은 너무 따가우니까. 저는 성격이 뭐 대인기피증 이런 거는 몰랐는데 사람들 이제 친구들이나 만나기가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.